2021년 4월 22일 생방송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다같이 잘 각. 자, 요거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광전사 물품이고요. 여러분들 구글 계정에 고객번호는 없습니다. 깡통 계정이고, 비각인템이 250만원, 몸땡이가 600만원, 도화밥게 850만원에 판매하신다고 하네요. 자, 레벨은 88레벨에 27.0%입니다. 앞으로 6%는 더 올려야 쌍룬을 끼실 수 있고요. 만피는 8026, 만 라우플의 방어구는 206방, 마방은 195방 나오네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혈맹 레벨이 9레벨밖에 안 돼서 리덕이나 방어구에 좀 차이가 있다고 하십니다. 자, 장비 보여드리면은 축 5대 셋을 축 5대 셋 끼고 있고요. 축구 악마왕의 도끼에 축8 강철각반, 축8 마망, 축7 신요방을 끼고 있는데 이분도 축7 신요방을 제외하고는 올 비각인이네요. 자, 악세는 7환티, 7견갑에 축육푸기, 축육검기, 완력의 벨트에 헬바인 족쇄, 쌍축 유경반, 기사단 반지 하나에 아누비스 반지 하나, 거기에 방어 팔찌와 5짜리 빛나는 방어 팔찌 끼고 계시네요. 이힘눈에 추격수호인장과 추격회복인장이 있습니다. 가성비 대비해서 악세가 상타치네요. 일단 축 유경반이 좋습니다. 엘릭서는 8개 먹여놨고요. 능력치 엘릭서는 근거리 데미지 10개, 마방 5개, 원댐 5개, 물방 7개, 금명 5개, HP 7개, 스턴 적중 5개, 스턴 내성 4개 있네요. 이분도 잠깐 어디 스킬 유학 잠깐 다녀오신 분 같네요. 원거리가 꽂혀져 있는 거 보니까. 상세 정보 보시면은 근댐 151개에 금명 184, 데미지 reduction이 28, PVP 리덕이 10, 스턴 내성이 42%에 스턴 적중 5%를 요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자, 스킬 한번 보시면은 전설 스킬이 4개 있네요. 데스페라도, 버서커 타이탄, 타이탄 크리티컬에 가이아까지 4전설의 5영웅 스킬, 워리어 기간틱, 차지, 오버파워, 블리가락 요렇게 해서 4전설의 5영웅 스킬입니다. 스킬 좋고요. 변신은 경비병 창대장이 있네요. 오늘 영상 업로드된 거 보시면은 제가 1tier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렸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스펙상으로는 1tier 변신에 가까우나 외형이 좀 경비창대장이 조금 없어 보인다 그래가지고 1.5tier로 밀려난 친구인데 옵션 자체는 굉장히 좋아요. 근댐 4개, 스턴 내성 8%에 데미지 덕 1까지 있어서 공방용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사냥용으로 나쁘지 않고. 거기에 이제 영웅 밑장판도 깡통 전설이 아니라 영웅이 32장 밑장판이 깔려 있네요. 경비창 레드 하나 각성해놨고, 예, 그리고 추가적으로 안 나오는 것들이 우리 머머리 세바스찬, 여기 유니크 레인저까지 해서 32마리의 밑장판이 깔려져 있어요. 일단 변신이 굉장히 짱짱하네요. 희귀는 78장이 있는데 4대장 다행히 다 있습니다. 진데스, 진다엘, 속해 나이트워치 고급 컬렉 다 돼 있고요. 여기에 추적자 카이가 없네요. 사냥꾼 리델 컬렉은 돼 있는데 추적자 카이가 없습니다. 추적자 카이만 뽑더라도 추가 데미지, 금명, 무게 보너스, 근댐, 근댐, 금명, 근댐, 근댐 올라가가지고 가져가서 추적자 카이 한 장만 뽑아도 근거리 데미지가 거의 5개, 4개, 5개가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이래서 컬렉션 볼 때, 희귀 컬렉 볼 때 추적자 카이랑 사냥꾼 리델 컬렉 보라는 거예요. 자, 아무튼 변신 잘 돼 있고요. 합성 내역 보시면 더 잘 되어 있네요. 리세도 마무리 되신 것 같고, 거기에 이제 중복 한 장이 있어서 이영림 같은 경우도 영웅 변신 한 마리만 더 뽑으면은 전설 변신 도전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전설 도전 내역이 또 돈 많이 썼다는 게 4번 실패 내역이 있네요. 영웅은 7번 실패 내역 있고, 요거 떠가신 분은 조만간에 전설 도전 한 번 더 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마법 인형 보시면은 아쉽게도 전설 인형은 없어요. 영웅 인형은 11장의 밑장판, 뭐 영웅 인형은 뭐 뱀파하고 사이클롭스 있으면 근거리는 끝났죠. 11장의 밑장판이 깔려있고, 희귀는 다골 포함해서 21장이 있네요. 자, 여기에 타코야키 한 마리 중복과 나이트발드, 영웅 인형도 2마리 중복에 심지어 19번 실패해가지고 희귀카드 한 번만 더 실패해도 중복 나오면은 3마리가 되네요. 그럼 여러분들이 뭐 과금을 하시던지 아니면 운 좋게 뽑아가지고 전설 인형 한 번 더 도전하실 수 있는 내역이 되겠네요. 그래서 전설 인형은 일단 한 번 실패 내역 있고, 영웅 인형은 19번 실패 내역 있고 중복이 2마리입니다. 자, 여기에 컬렉션 보시면은 피컬렉 2135, 방어구 11개, 근거리 명중 15개, 근거리 데미지 10개, 그리고 근거리 데미지 리덕무시 2개, PVP 추가 데미지 2개, 힘 5개, 덱스 2개, INT 2개, 뭐 스턴 내성 3%까지 해가지고 컬렉션도 33% 등록률에 32% 완성률, 원래대로라면 36% 완성률이 맞아요. 근데 이번에 NC에서 이벤트 컬렉을 내놔가지고 컬렉션이 퍼센트가 좀 떨어진 겁니다. 자, 컬렉 잘 되어 있고요. 자, 문양 봅시다. 문양은 9번에 5시, 9번에 6시, 10번에 6시, 9번에 5시, 10번에 6시, 10번에 6시네요. 문양도 가성비 대비해서 잘 돼 있고요. 수호성은 파이널분까지 깔끔하게 한 개 뚫어놨고, 아투는 7칸, 질리언 많이 뚫었네요. 질리언 7칸 뚫었네요. 일단은 전반적으로 여러분들 가성비 대비해가지고 밸런스가 좋습니다. 자, 인벤토리에는 명예코인 101만 개가 있고요. 인코가 4만 개, 변코가 2만 개가 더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3짜리 비스트 테이머의 망토, 비각인이 하나 있고, 퓨어 엘릭서는 11개, 전강 700장에 진주 1400개, 거기에 비각인드다 295개 있고요. 축복부여주문서 각인이 2장 있습니다. 그리고 2단 가오에 지룡의 마음까지 있네요. 자, 요 상태 돼 있고, 거래소 한번 보시면은 일반 거래소는 뭐 없습니다. 딱히. 월드 거래소는 뭐 없어요. 창고 한번 가볼게요. 창고 보시면은 창고도 뭐가 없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는 광전사 클래스예요. 구글 계정에 고객번호 없고요. 비각인템이 대략 일단 본주님 얘기로는 13만 다이아에서 14만 다이아, 현금 값어치로 250에서 260 정도 나오고요. 몸땡이 가격은 전설 변신에 영웅 밑장판 잘 깔려있고, 뭐 컬렉션이나 문양, 수호성도 가성비 대비해서 잘 돼있고, 전설 스킬 4개에 영웅 스킬 5개 끼고 있고, 액세서리 상타친 요 캐릭터 관심 있으신 분들은 SBC 1829로 광전사 물품 5600번으로 문의 주시면은 본주님하고 조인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봤을 때는 뭐 나쁘지 않네요. 구글 계정, 깡통 계정에 전설 스킬에 악세 짱짱하고 전변 있고, 거기에 전설 변신 운만 좋으면은 한 번 더 도전하실 수 있고, 전설 인형도 사실상 2마리가 중복이지만 한 번만 더 실패하면은 확정카드 하나 나와서 전변 전인까지도 키우면서 노려볼 수 있는 짭짤한 재미가 있는 계정 같아요. 자, 본주님 캐릭터 잘 봤습니다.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